자, 한 주간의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택수의 여론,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 결국 어제도 쉬는 날인데 조사를 하셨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어떻, 예.
임명이 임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청문회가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있었기 때문에 조사를 이제 마지막으로, 어, 사실상 마지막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기회가 어제였기 때문에 어제 실시했습니다.
예. 예. 조국 후보자 임명 찬반을 놓고 여론조사 총 몇 번 있었죠?
총 저희가 다섯 번 했습니다.
리얼미터에서? 다섯 번.
동일한 문항으로 어제까지 다섯 번 실시했습니다.
예, 동일한 문항으로. 항상 이택수 대표가 중요시하는 게 이제 추세를 봐라.
네.
뭐 여론조사 기관 여러 곳에서 다 했는데 다 그래프를 보면은 이제 숫자는 다 다를 수 있다.
네.
그래프를 봐라 이런 얘기 하셨는데, 자, 리얼미터 거 기준으로 일단 보죠. 어제 마지막 여론조사, 최종 여론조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어, 조국 후보자 임명 반대가 오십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예.
찬성이 사십오 퍼센트로 대략 칠 퍼센트포인트가량 반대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국 후보자 임명 반대 오십일 점 팔 퍼센트, 조국 후보자 임명 찬성 사십오 퍼센트, 약 이렇게 되면 육 점 팔 퍼센트 포인트 격차가 나는군요.
네. 네. 네.
직전 조사는 언제였죠?
어, 구월 오일 날 사 차 조사를 했는데요.
구월 오일이면 청문회
하기 전이었죠. 그리고 네, 기자간담회를 한 다음이었고요.
중간인가요? 전인가요? 아, 기자간담회 다음. 그때는 어떻게 나왔었죠?
그때가, 어, 동양대 표창장 의혹 논란이 확대됐을 때인데요.
예, 예.
어, 십육 점 일 퍼센트 반대 의견이 높았었는데, 어, 저희가 총 다섯 번 중에 가장 반대 의견이 높아졌던, 음, 시기였었습니다.
예. 음. 아, 표창장 의혹 불거지자마자가 맞아 했을 때 가장 반대가 높았군요.
네. 십육 점 일 퍼센트. 네네.
최고 그럼 반대가 높았던 때가 그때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십육 점 이 퍼센트 반대 의견이 나타났었고요.
예, 예.
그 직전 삼 차 조사에서, 어, 찬반 격차 가장 적었었는데요.
예.
어, 그때도 물론 반대 의견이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과반으로 나타났었는데 찬성 의견이 그때 가장 높아졌었습니다.
예. 음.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어, 찬반 격차가 오 점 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줄어들었었는데요.
예, 예.
아, 그때는 조국 후보자의 기자간담회 바로 다음 날이었었습니다.
예, 예.
아, 기자간담회 효과 때문에 찬성 의견이, 어, 그, 그때 가장 높게 나타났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흐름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어제 조사.
네.
그러니까 자, 청문회도 끝나고 어, 배우자에 대한 불구속 기소까지 다 보도가 된 뒤에 있었던 조사가 반대 오십일 점 팔, 찬성 사십오 퍼센트.
네.
다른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도 비슷해요?
음, 반대 의견은 대체로 비슷하고요. 찬성 의견이 이, 어, 모름 무응답 비율과 비슷, 저, 관련이 있는데요.
예, 예.
어, 찬성 의견이 조금 적게 나타난 조사 결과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찬성이 더 높은 조사 결과도 어제 한 군데 발표가 됐었는데 대략적인 추세는 어, 찬성 의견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 있다라는 점이 같은 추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모든 조사에서 다 반대가 높은 거죠.
반대가 이제 오십 퍼센트 안팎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 바뀐 조사는 하나도 없습니까?
어제 발표된 리서치뷰라는 곳에서 찬성 의견이 더 높게 나타난 유일한 조사 결과.
찬성 반대가. 예. 리서치 뷰요.
네네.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 일단 어떻게 조사하셨어요? 어제 조사는?
네, 이번 조사는 저희가 그 어제 에, 전국 성인 칠천칠백구십육 명에게 접촉을 해서 최종 오백삼 명이 응답 완료했습니다. 육 점 오 퍼센트 응답률, 무선 전화 면접 및 유무선 자동응답 혼용 방식이었고요.
예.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음. 여론조사 기관의 이제 대표시니까 많은 여론조사 결과들을 보고 그 결과 후에 임명이 됐는지 안 됐는지들을 경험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조심스럽게 여쭙습니다. 아까 뭐 표창원 의원이나 송언석 의원한테도 그냥 개인 의견 여쭌 거였으니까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저는 오늘, 어, 임명하는 쪽으로 결정되지 않을까.
임명. 하는 쪽으로 보십니까?
뭐 지금까지 밝혀진 이제 또 보도된, 음, 것으로만 본다면, 어, 왜냐하면 가장 그 지금 여론조사 결과, 어, 과거에 이제 비슷했던 사례를 본다라고 하면 이완구 전 총리 때, 예, 예, 박근혜 정부 한 이 년 차 때였던 것 같은데요.
경험치에 의한 겁니까? 예. 예. 예, 예.
이때도 이제 반대 찬성 의견이 대략 지금과 비슷했었습니다.
음.
근데 이 정도 수준의 과거, 어, 후보자들, 뭐 총리나 장관 후보자들의, 예, 거취는 대략, 예, 임명하는 쪽으로 많이 결정이 됐었습니다.
예. 아, 요 정도 수치면?
근데 이제 육십 퍼센트 반대가 넘어가면은 후보자 본인이 사퇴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음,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수치, 여론조사 그래프상으로 보면 이 정도면 임명을 했던 것이 많다.
임명을 강행했던 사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요번 경우가 좀 특이한 것은 배우자가 지금 검찰에 불구속 기소가 된 상태라는 게 아주 이례적인 뭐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고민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대통령 지지도는 어떻게 나왔나요?
문재인 대통령의 구월 첫째 주 국정수행평가, 긍정평가 사십육 점 삼, 부정평가 사십구 점 구, 부정평가가 오차 범위 내에서 소폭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난주와 뭐 거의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
삼 주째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긍정평가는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부정평가 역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나타나서 뭐 삼 주째 큰 변화 없이 부정평가가 오차 범위 내에서 살짝 높은 수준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정당 지지율 보죠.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예.
어, 나머지 정당들은 대체로 올랐습니다. 어, 한국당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높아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정의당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상승해서 가장 많이 올랐는데 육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예.
바른미래당 오 점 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요.
음흠.
평화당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어, 같았고요. 공화당 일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예.
무당층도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지난주와 비슷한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민주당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빠졌는데 뭐 요거는 크게 떨어진 건 아니지만 역시, 역시 조국 후보자 논란에 영향을 받은 걸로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 동양대 표창장 논란이 가장, 음, 극심했던 지난 목요일 날 삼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금요일 날 청문회 하지 않았습니까?
어, 예, 예. 예.
청문회 당일 날은 다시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반등을 해서 주간 집계는, 어, 일 퍼센트포인트가량 가까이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지금 이런 이제 혼란이 한국당으로는 사실 호재로 보이는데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밖에 상승 안 했어요.
네. 네.
반사이익을 못 보고 있는 건가요?
반사이익을 전혀 못 봤죠. 왜냐하면 이제 청문회 개최 과정 속에서도 어, 나경원 원내대표를 비판하는 당내 비주류 의원들이 있었죠.
예. 음.
청문회를 왜 하냐라는 의견들도 있었고, 어, 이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아, 데스노트를 작성을 이제 할 텐데 어떻게 결정을 내릴지, 예, 캐스팅보트 역할을 항상 해왔던 정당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았고요.
그렇죠. 예. 음. 네, 예.
아, 바른미래당도 다른 정당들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조금 더 높았던, 어, 한 주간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조사하셨습니까?
네, 이번 주간 집계는 구월 이일 월요일부터, 어, 육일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 전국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사만 육천백구 명에게 통화 시도 최종 이천오백오 명이 응답 완료했습니다. 오 점 사 퍼센트의 응답률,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수준에서 이 퍼센트포인트였고요. 어, 방법은, 음, 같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여론조사의 뭐 뒤 분석들 사실 조금 이제 자세한 내용들이 있는데 본방송에서 여기까지 하고 유튜브 댓글쇼에서 자세한 분석은 조금 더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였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